밤사이 강한 비구름대가 관통한 충북 중남부 지역엔 폭우가 기습적으로 쏟아졌습니다. 오늘 하루만 영동에 백삼십 밀리미터, 옥천과 청주에 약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는데요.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실종되는 등 오늘 하루 충북에서는, 충북에서 공식적으로 확인된 비 피해만 무려 백팔십여 건에 달합니다. 첫 소식 민수아 기자입니다.
충북 영동의 한 마을. 밤새 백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지면서 저수지 둑이 터졌습니다. 도로와 농경지가 순식간에 물에 잠기면서 농막에 있던 칠십 대 남성이 실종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대원들이 하천변을 따라 수색 작업에 나섰습니다.
한 칠십여 명이 총동원해서 수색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드론을 두 대 이용해서 또 그 수, 저, 공중 수색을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칠십 대 남성이 실종된 장소입니다. 침수됐던 차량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찌그러졌고 곳곳엔 나무가 쓰러져 있습니다. 시간당 사십삼 점 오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진 충북 옥천에서는 칠십 대 남성이 몰던 승용차가 불어난 하천으로 추락했습니다. 소방당국이 두 시간여 만에 구조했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농가주택의 차양막이 현관 앞으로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시간당 최대 육십팔 밀리미터의 폭우에 콘크리트 구조물이 맥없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갑자기 뒤에서 뭐가 찢어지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야, 이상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나와 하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나오다 보니까 토사가 밀려와서 그걸 보-, 광경을 보면서 일, 이 분 차이로 아무것도 안, 맨발로 뛰어나왔습니다.
충북 곳곳의 하천과 저수지도 범람해 주민 백사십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내가 여기 온 지가 한 이십 년이 됐는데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거든.
네.
어... 경부고속도로 금강휴게소와 영업소는 불어난 강물에 잠겨 일시 폐쇄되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